벌써 아침값만 지출되었습니다. 올해 가격이 10%나 올랐어요. 이거 한 캔에 이 넘습니다. 안녕하세요. 칸초와 오월이 집사입니다. 오늘은 쇼다리들을 키우면서 필연적으로 들 수밖에 없는 비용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고양이를 케어하는 비용은 집사님들마다 너무 달라서 저희 집이 평균이다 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고양이들 키우면서 정말 정말 필수로 쓸 수밖에 없는 비용들만 계산해 봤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밥 정보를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남집사가 아침밥을 주고 나갔네요. 쇼다리들이 아침으로 먹는 습식인데요. 한 팩을 둘이 나눠 먹습니다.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벌써 아침값만 6,000원이 지출되었습니다. 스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주기 전에 흔들어야 내용물이 잘 섞이더라고요. 약간 죽처럼 되어 있는데 성분도 나쁘지 않고 칸초랑 오월이가 되게 좋아해서 비싸도 다른 제품으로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건 칸초랑 오월이가 저녁으로 먹는 캔이에요. 이거 한 캔에 10,000원이 넘습니다. 올해 가격이 25%나 올랐어요. 물론 오르기 전에도 결코 저렴한 건 아니었지만 너무 비싸졌고요. 그래도 다행인 건 이 캔은 아침 습식처럼 한 번에 다 먹는 게 아니라 이틀에 나눠서 먹기 때문에 한 끼당 가격은 5,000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등분해서 4분의 1씩 나눠주고요. 남은 거는 밀봉해서 냉장 보관했다가 다음날 줍니다. 쇼다리들은 습식만 먹는 게 아니라 건사료도 병행하고 있어요. 건사료 제품은 이 제품이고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하루에 건사료 먹는 양이 둘이 합쳐서 한 40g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4.5kg짜리 건사료를 사면은 3, 4개월은 먹는 것 같더라고요. 건사료 가격은 네이버 최저가로 5만원 정도이니까 한 달에 약 13,000원어치를 먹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래는 두부모래나 벤토모래를 사용하시는 집사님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저희는 카사바랑 옥수수 성분으로 만든 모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월이가 눈병도 자주 걸리고 코딱지도 많이 끼고 먼지에 예민한 편이기도 하고요. 칸초도 방광염에 걸렸던 적이 있어서 오줌 상태를 잘 볼 수 있는 밝은 색상의 모래를 사용하다 보니까 카사바 모래에 정착하게 됐어요. 근데 이 제품이 워낙 품절도 잦고 또 공급이 안 되면 가격이 너무 오르고 대체품들 품질은 좀 불만족스럽고 이래저래 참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친한 집사님께 추천받은 모래를 이번에 사봤는데 제발 이거는 품질이 괜찮기를 바라봅니다. 모래는 한 달에 한 번 전체 갈이할 때 쓰는데요. 화장실 한 개당 한 포, 저희는 화장실이 총 3개니까 3포 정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필드 모래 정가 기준으로 하면 한 달에 한 7만원 정도가 지출이 되네요. 마지막으로 기타 등등 지출입니다. 보통 많은 집사님들이 오메가3랑 유산균은 필수로 급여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쇼다리들도 어렸을 때 많이 아팠던 아이들이라 제가 별별 영양제들을 다 먹였었는데요. 지금은 유산균 하나만 먹이고 있어요. 근데 조만간 오메가3도 다시 급여할 예정입니다. 간식은 캣만두, 그리니즈, 미니트릿, 츄르 정도를 먹이고 있는데요. 캣만두랑 트릿은 한 통이면은 한 달에 다 먹고요. 그리니즈는 칸초만 먹어서 두 달은 먹는 것 같아요. 츄르도 한 달에 15개 정도 먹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소 비용으로 계산을 해보면 약 3만원 정도 지출하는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자면 한 달을 대강 30일로 봤을 때 쇼다리들 주식캔 건사료는 한 달에 약 34만 3천원, 모래는 7만원, 영양제 및 간식은 5만원 정도 들어서 한 달 기준 46만 3천원 정도 지출되는 것 같네요. 근데 주식캔이나 모래들은 각 사이트에서 할인 이벤트도 자주 하기 때문에 잘 이용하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저 금액보다 조금 덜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여기에 장난감이나 병원 비용, 자잘한 소모품 비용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병원 비용을 포함시키면 비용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하셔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